인간으로 태어날 때 가장 자기를 고귀하게 만들어가는, 나를 내가 고귀하게 만들 수 있는 길이 뭐냐고 했을 때 가장 낮은 곳에서 이렇게 세상 약자들이 세상을 주인이 되게끔 하는 것이 음, 노무현 당시 때도 그랬던 것 같아. 그 사람의 실패가 위대해 보였고 어, 저 사람이야말로 오월 정신과 맞을 수 있겠다.
그때를 생각을 하면 군대 갔다 와서
음,
그냥 지금에 비하면 되게 어렸을 때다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, 그때는.
음. 뭐가 좋았어요?
그냥 좋았어요.
그냥 좋았어요?
네.
우리가 다음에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 이러한 정치인을 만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
음.
사람에 대한 애착 그리고 기억이 많이 남아요.
정말 멋있는 사람이었구나. 정말 남자다운 사람이었구나. 정말 인간다운 사람이었구나. 정말 사람 노무현이었구나.
우리가 항상 부산말로 말하는 게 있습니다만 똑같은 말, 그냥 사람이다. 사람이 먼저다고 생각하는 게 맞, 맞는 것 같아요.
그냥 기억나는 거는 막 아이들한테 엄청 따뜻하게 웃, 웃으시면서 이렇게 낮은 자세로 감싸주시는 그런 사진들, 이제 오히려 그 이후에 추모의 의미로 사진들을 너무 많이 봐서 더 깊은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. 아, 다음 내가 죽기 전에 또다시 이런 대통령을 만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음.
그러니까 그래요. 그냥 그 양반하고 있으면 편안하지만 또 뭐 거리감이라기보다는 우리는 또 존경하는 마음도 있는 거예요.
대개는 이제 그렇게 본인은 변호사고 그 사람들은 노무현 변호사가 다 모아서 돈 후원도 받아서 그러면 이제 조금 대장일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하나도 대장스러움을 안 보이시더라고요. 겸손함.
지나가시는 광주 시민 여러분들, 그리고 지나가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, 지금 여기는 기억의 분필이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바닥에 보시면 저희가 고 노무현 대통령님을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를 그리고 있습니다. 한 번씩 오셔서 분필로 그려주시거나 노란 엽서에 한마디씩 적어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기억에 남는 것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자기 생각 쓰셔도 되고.
저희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다 돌아가신 고 노무현 대통령을 위해서 한 장씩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